저는 오래 살아서 이제 많이 많이 늘었다 생각했는데 아직 많이 멀었다는 거는 느꼈습니다.
많이 모르지만 오늘 여기서 많이 배웠어요.
TV에만 봤던 분들하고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준형한테 욕도 많이 배웠고
예.
한국 문화를 더 배우겠습니다.
오늘 일단 너무 많이 배웠고 그리고 진짜 느꼈어요 오늘. 아, 한국어 겁나 못한다.
잘해 잘해.
진짜 더 많이 해야겠다. 그리고 오늘 무조건 소주.
너무 어려웠어.
몇 병?
네 병.
네 병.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.
엄청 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맨날 챙겨봤던 제가 너무 팬이거든요, 아는 형님을. 그래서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
너무 재밌었고 너무 제가 한국말 너무 너무 못하는 걸 알았고 더 열심히 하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겠습니다.
여기 오면 항상 뭐 배우는 것도 배우는 거지만 하면서 즐겁게 배운다는 게 나는 너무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. 항상 패밀리.
사실 내가 컴백 예정이거든. 이기면 세레모니로. 그래서 그때 살짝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쉽게 맞아.
보여줘, 보여줘.
츠키 무대 보자. 츠키 츠키 츠키.
Let's go 츠키 뉴스!